아, 귀여워. 어. 헉, 귀여워. 와.
골드 버튼.
예림이 만났어요. 이름 나와도 돼? 너 이름? 예림이 만났어. 이거 열어줘, 열어줘, 열어줘. 우와, 피클. 뿌려줘.
짜증나.
거든?
응.
우리 배우고 요즘은 그거, 그 뭐지?
롯데 무지 에이케이 중에 적립하는 거 있으세요?
아니요.
오만 원 결제해드릴게요.
투, 투손. 투손.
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
나 나왔어.
<laughs> 아, 이거 편집해줘. 고기. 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따따따따. 짠.
한잔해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짠 한 잔.
언니한테 보내. 우리 톡방에 올리고 몇 시 비행기 타냐 물어봐.
자두 한번 가보든지 자두 자주 자주인가 자주.
자두? 아. 아빠 이거 한 번만 들어줘.
아,
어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
무서워지?
뭐 이제
상추, 빵, 커피.
가자.
음. 안녕. 버스 왔어. 안녕.
아, 버스 왔어요?
갑자기 만났어요. 여러분 만났어요.
아, 즐거웠어요.
아, 안녕, 화이팅!
복싱 화이팅, 복싱 걸.
아, 너 몰라. 나 무서워. 바리바리. 와, 감사합니다. 세상에, 세상에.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못하겠네. 예진님이 줬어요. 사진은 잘 못 찍지만. 우와. 안녕. 화이팅! 화이팅! 치과 가는 길. 무서워, 무서워. 화이팅! 치과 화이팅! 치과 치료 화이팅! 치과 치료 끝! 끝! 잘했어. 어떤 것?
꽃 구경하러, 꽃 구경하러 가야지.
우리 개털.
음료 제조가 완료되었습니다. 자동문이 강제로 문을 닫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거 치즈가 들어가 있는 거야. 아니.
커피 하나 시키자.
아, 도움이 안 되네.
요즘에 한강 나오더라? 요즘 한가인 언니 대세야.
언니도 먹을까? 언니도 먹어 그냥. 언니.
응, 막자.
근데 엄마가 갑자기 막 참나무로 쫄깃하게 훈제 메추리알.
되잖아. 금방 먹자.
응.
지금 여기서 먹자.
그래, 언니 이것 좀 뜯어줘.
예쁘다.